고생하시는데요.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 아주 값싼 방법을 하나 팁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요게 이제 그 예초기에 거는 그 밴드입니다. 고무줄 같이 좀 빳빳하게 늘어나는 밴드인데요. 요거나 아니면 우리 그 철물점에서 파는 자전거에 묶는 그 끈이죠. 아, 아니면은 뭐 타이어, 자전거 타이어 튜브 그 저기 낡은 거, 그거를 예초기 멸방에다가 걸어줍니다. 멸방에 걸고 어, 한쪽 끝을 여기, 아, 이건 이제 키에 따라서 조절하시면 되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좀 이제 앞쪽에 거는 스타일이고요. 어떤 분들은 여기 손잡이, 어떤 분들은 여기 위쪽에 이렇게 걸어서 들었을 때.